자, 2번 평행이동입니다. 얘들아, 이거 조금 멘탈 많이 깨지니까 잘 따라올게요.
평행이동.
평행이동하는 거 똑같이 멘탈 잘 깨지니까.
깼을
자, 그래프 그리겠습니다. 똑같이 그래프 그리겠습니다. 이 범위에서 똑같이 y는 똑같이 코사인 x-6분의 파이를 그릴 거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그려서 대소관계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따질 겁니다. 선생님, 코사인 x는 너네가 이제 그릴 수 있으니까 얘네들을 이제 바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옆에다가 대칭 이동하겠습니다. 평행이동 할게요. 평행이동. 평행이동 할 건데 현우야, 얘 얼마만큼 평행이동? X축으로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할 겁니다. 얘들아, 평행이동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대표적인 점들을 좌표를 찍어서 옮길 겁니다.
옮기면 되죠.
0,1, 얘는 2분의 파이, 0, 얘는 파이, 마1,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 0. 적으세요, 빨리.
2대 3, 8.
2파이, 1까지 적으시고 얘네들을 평행이동시킬 거예요. 얘를 평행이동시킵니다. 그러면 x만 바뀌어요. 그러면 얘는 좌표가 x가 6분의 파이만 증가하는 거죠. 6분의 파이만 증가할 겁니다. 그럼 첫 번째는 6분의 파이, 1 확인하시고 얘는 2분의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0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 것도 적겠습니다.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마1 얘도 적으세요. 얘들아, 이건 범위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2분의 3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0 얘는 안 구해도 됩니다. 얘는 안 구해도 돼요. 왜요? 문제가 여기까지야. 2파이까지야. 확인하세요. 한 다음에 선생님 뭐 할 거냐면 빨간색으로 얘네들 그래프를 그대로 똑같이 그릴 겁니다. 여기까지 그리시고 내가 원하는 거는 0부터 파이, 2파이까지니까 살짝 이렇게 그립니다. 확인하세요. 밑에다가 다시 한번 그릴게요. 크게 좀 잘 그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리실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빨간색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고 중간에서 끝납니다. 여기 중간에서 여기 똑같이 여기까지 끝납니다. 확인하시고 얘 좌표 다시 적겠습니다. 6분의 파이, 1. 그 다음에 얘는 내려와서 여기서 만나는 좌표는 두 개 더하면 6분의 3파이, 6분의 4파이, 3분의 2파이, 0. 얘 좌표는 6분의 7파이, 0, 7파이, 마1. 얘는 잘 따라오고 있죠?
평행이동이 제일 짜증나요. 평행이동이. 여기까지 구할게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다시 한번 확인할 테니까. 얘 뭐 구하는 거야? y는 마 2분의 1이 필요해. 노란색으로 그리겠습니다. 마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필요해요. 얘들아, 얘보다는 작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색칠하겠습니다. 흰색으로 색칠할게요. 그러면 준서야, 얘는 코사인이 위에 있어? 아니면 직선이 위에 있어?
직선이요.
직선이 위에 있네. 그러면 코사인이 밑에 있어야겠네요. 여기입니다. 보라색으로 다시 한번 할게요. 코사인이 밑에 있어야 돼요. 직선이 위에 있어요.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했을 때 X축으로 쏴서 여기 범위 구하는 게 정답입니다. 확인하시고 교점만 구하면 되겠네. 교점만 구하면 끝납니다. 선생님, 그럼 이거 왜 굳이 그럼 평행이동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얘들아, 이거 치환해야 됩니다. 얘들아, 이거 치환해야 돼. 그냥 못 구해.
네?
그냥 못 구한다고. 그냥 못 구해. 얘 치환합니다. 선생님, 이걸 왜 굳이 이걸 왜 그렸냐면 나중에는 이게 범위에 안 들어가는 경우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얘는 구하기 위해서 x-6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합니다. t 치환 적을게요. 그러면 코사인 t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얘 값을 t 값을 구하죠. T 값을 구하면 얘는 또다시 그래프를 그리면 알죠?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사인 해가지고 또 이렇게 그려서 얘 똑같이 하면 이제 좌표가 금방 나와요. 너무 연습을 많이 해서. 그쵸? t는 대칭해서 옮기면 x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선생님 한 번만 더 그릴게요. 안 그러면은 답이 개더러워요. T로 치환해서 이렇게 따주셔야 됩니다.
근데 저기 밑에 있는 다른 풀이는 저기 밑에 있는 다른 풀이 저거는 그냥 아예 안 하면 돼요.
네, 안 돼요. 이건 뭐야? 이건 1번에 대한 건데? 아, 1번에 대해서 너는 이걸 알고 싶은 거야? 아, 1번에 대해서는 그거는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자, 지금 답지에서 간단하게 설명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답지에서 선생님이 t에 대한 범위를 구했고요. T에 대한 범위를 구한 게 너네가 지금 이렇게 구한 거다. 빨간색으로 구했고요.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다시 치환해서 걔 t에 대한 좌표를 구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너네 t에 대한 좌표 구하는 거 아까 했던 것처럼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해볼게요. 코사인 이젠 바로 해야죠. 마이너스 2분의 1. 얘 대칭해서 올리면 이제는 여기 2분의 1이 되는 거 해서 특수각 찾고 대칭돼서 똑같이 여기까지 교점이 하는 거니까 얘가 첫 번째 나오는 게 3분의 2입니다. 3분의 2파이. 그치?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3분의 4파이입니다. 그게 얘야. 확인하세요. 그게 t값입니다. t값 다시 한번 적을게요. 3분의 2파이랑 3분의 4파이 나와요. 근데 치환했죠? 치환을 해서 마지막 거 빨간색 확인하세요.
개못생겼네. 아.
얘를 넣는 거죠. 치환을 해서 그냥 하는 게 제일 편해요. 선생님, 그럼 이거 그래프 왜 그렸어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범위 구하려고 한 거야. 이 범위 안에 얘 보라색이 있냐 없냐 따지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그냥 들어가잖아, 얘들아. 반대면은 달라져요. 반대 구하는 위에 있는 거 달라져요. 그래서 선생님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평행이동 나오면 제일 어려워.
이거 평행이동 조져서 하면 안 돼요.